제 머릿속 목소리들이 시작하다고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laughs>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네. 시키면 해야죠. 라자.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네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계속하세요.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칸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광물이 부족합니다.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예, 예, 대장.
동맹이 정말로
나의 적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드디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변이가 끝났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가 끝났습니다. 다음에는 절 변이시켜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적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뭔 일 있어요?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네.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이가 끝났습니다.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변이가 끝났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다음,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변이시켜주세요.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겐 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로봇 떠납니다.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필요해요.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네, 깜짝이야. 준비 완료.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가 끝났습니다. 다음에는 절 변이시켜주세요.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병력을 공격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건설로봇 준비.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군주 놈도 뽑아내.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나쁜 녀석들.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놀랄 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나쁜 광물이 충분하지 않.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무슨 일이죠? 가자. 네, 네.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다.
그렇게 하죠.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변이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래도 내 함대는 이미 죽음을 경험한 적이 있다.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동맹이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제 실험이 필요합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군단이 내려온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적의 스캔 중이다. 감지가 필요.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봐라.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변이가 끝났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변이가 끝났습니다.
군 타격을 입었다.
다음에는 절 변이시켜주세요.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죽일 준비가 되었다.
변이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아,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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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쟤들이 누구랬죠? 음, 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진다.
아이씨고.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엄천지입니다.
하고 있어요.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거기엔 대체할 수 없어요.
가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예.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무슨 일이죠? 예, 예, 대장. 좋았다. 마음대로 하세요. 당신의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그렇게는 안 됩니다. 믿어주세요. 저도 해봤어요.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야, 야근이다. 이끌어 주십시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무슨 일이죠? 복종한다. 보고 있어요.
저 못된 녀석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아, 알렉산더. 제 아들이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훌륭한 결정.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고 즐길 준비가 되었군. 정신 바짝 차려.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이기려면 갈 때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법.
제 머릿속 목소리들이 사라졌어요. 우와!